안녕하세요, 다월드입니다. 드디어 오늘 오픈 네트워크 전환이 됩니다. 한국 시간 기준으로는 오늘 오후 5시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은 이 영상이 폐쇄형 네트워크 기간의 마지막 영상이 되겠습니다. 아직 폐쇄형 네트워크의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는 분들도 있으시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 네트워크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보시면요, 폐쇄형 mainnet의 목적과 의미를 명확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폐쇄형 mainnet 기간 동안 외부 블록체인, 기관이나 거래소들이 파이 블록체인에 일방적으로 접근하지 못하도록 방화벽을 설정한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파이는 외부 환경에 대비할 최소한의 준비를 마친 후에 방화벽을 제거하고 외부 연결을 허용할 계획이었고요. 그날이 바로 오늘이라는 것이죠. 좀 상황을 쉽게 비유를 하자면 어린아이가 충분히 성장하기까지는 집 밖으로 내보내기가 어렵습니다. 사회생활을 하려면 직장도 얻어야 되고 여러 경험도 쌓아야 되고요. 밖에는 또 사기꾼도 많습니다. 그래서 교육 없이 사회로 나간다면 어려움을 겪을 수 있겠죠. 부모 입장에서는 아이가 최소한의 교육을 받은 후에 세상으로 자립할 수 있도록 나가도록 준비시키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시간이 왔습니다. 아이가 충분한 준비를 마쳤다면 더 이상 집에 머무를 이유가 없겠죠. 직접 사회에 나가서 직장도 얻어보고 또 사기도 당해보고 돈도 벌면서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세상의 법칙을 배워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시행착오도 많을 것이고요. 이를 통해서 성장을 하게 될 텐데 이것이 바로 오픈 네트워크로 전환이 된다라는 뜻으로 풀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혹시 어제 비트슈아님의 영상을 보신 분 여기 많으신지 모르겠습니다. 비트슈아님께서 다시 한번 파이 네트워크를 다뤄주셨는데요. 제 개인적 기준으로 보았을 때는 국내에서 암호화폐 관련 top5 이 유튜버를 꼽는다면 비트슈아님이 항상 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또 비트슈아님은 개발자 출신이었기 때문에 초반에는 이 블록체인 암호화폐 구조를 누구보다도 더 쉽게 설명을 해 주셨고요. 또 최근 와서는 이 글로벌 경제 흐름과 이 거시적 시장 변화까지도 빠르게 전달을 해주고 있으십니다. 그래서 어떤 유튜버든 어떤 인간이든 완벽할 수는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다양한 프로젝트를 가장 균형 잡힌 시각으로 다뤄주시는 분이 바로 저는 이 비투슈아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데 어제 비투슈아님이 파이 네트워크를 소개를 하시면서 영상 후반부에 이제 매우 중요한 두 가지를 언급을 해주셨죠. 하나는 pioneer들도 비트코인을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점이고, 두 번째는 이 파이도 스트레스 테스트가 필요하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내용은 제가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꾸준히 강조해왔던 부분이기도 하기 때문에 저도 더욱 이 부분에 대해서 공감을 하게 되었는데, 사실 파이 백서의 초반부를 보면요, 이 백서 내용이 비트코인에 대한 이야기와 분석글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는 파이코어 팀이 비트코인의 장단점을 분석을 해보고 이를 바탕으로 파이 네트워크를 새로 설계했기 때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파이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비트코인이 어떤 식으로 만들어졌고 어떤 원리로 작동하며 어떤 한계점을 가지고 있고 어떤 장점이 있는지 명확하게 알 필요도 있습니다. 단순히 우리 파이는 앞으로 비트코인보다 나아질 거야 라는 생각보다는 파이가 어떤 가치를 성취를 하기 위해서 과감히 포기를 했던 부분도 있었구나. 즉 비트코인은 유지를 하고 있지만 파이는 이 부분을 버린 부분이 있구나. 이런 부분까지도 이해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파이의 이런 구조적 차이, 특성을 알고 접근을 해야 파이 네트워크가 왜 이렇게 중앙화로 이어지고 있는지, 왜 파이가 실제 POW와 같은 채굴을 선택한 게 아니고 minting 방법을 선택을 했는지, 이런 부분을 더 깊게 이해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런 특성을 알고 나면 자동적으로 파이의 한계점도 자동적으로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바로 이 스트레스 테스트가 필수적이라는 얘기가 될 수 있겠는데요. 저는 이 개념을 이 스트레스 테스트와 역사성이라는 두 단어로 함께 설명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젠 국가들이 비트코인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가 이 비트코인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기업들이, 큰 손들이 비트코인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이유는 어찌 보면 간단합니다. 역사적으로 아무리 큰 FUD를 주고 이 네트워크를 붕괴시키려고 하고 채굴을 국가적으로 금지를 해도, 또는 4년마다 반감기가 올 때마다 이 반감기 시스템 때문에 비트코인이 붕괴가 된다, 이렇게 겁을 줘왔지만 그럴 때마다 비트코인은 가격이 크게 폭락을 했다가도 다시 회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스트레스 테스트를 지속적으로 견뎠고 이 비트코인만의 역사성이 증명이 되었기 때문에 이 비트를 좀 더 믿고 가치 저장 수단으로 사용을 해도 되겠구나, 이런 방향으로 인정을 받기 시작한 것입니다. 만약 단 한 번도 이런 어려움을 극복해 보지 못했던 자산이 있다면은, 그리고 그 어떤 외부의 공격을 받아본 적이 없는 자산은요, 오히려 이런 큰 손이나 국가에서 가치 저장 수단으로 인정을 해주지 않을 겁니다. 언제든 붕괴를 시도하면은 붕괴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의심할 수 있는 자산은 증명되지 못한 자산으로 남아있는 겁니다. 즉 파이는 아직 스트레스 테스트를 받지 못한 자산입니다. 아직 역사성도 없죠. 그래서 이제 시장에 진출하게 되면요, 엄청난 비난과 FUD에 직면하게 될 것이고요. 또 어떤 순간에는 가치가 이러다가 0으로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 정도의 공포의 순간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럴 때마다 파이가 과연 회복을 해낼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이 바로 스트레스 테스트가 되겠고요. 이런 과정을 성공적으로 거치게 된다면 이제 파이도 단순한 가상자산의 존재를 뛰어넘어서 커뮤니티의 화폐 또는 가치 저장 수단, 그리고 다오 생태계의 핵심 화폐로 우리가 얘기를 해볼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 단계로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비트슈아님도 어제 방송에서 짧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도 참 공감하는 부분이어서 잠시 말씀을 해드렸고요. 어쨌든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도 집을 나서서 새로운 출발을 해야 되는 지금 시작점에 있습니다. 오늘부터 본격적인 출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런 부분을 마음에 다시 한번 새기고 이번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이 on-chain 데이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만드는 시점에서도 migration은 계속 진행 중입니다. 속도는 up and down이 있습니다. 며칠 전에는 10만 개가 넘는 지갑들이 migration이 되었다가 현재는 조금 낮아지기도 했다가 변화가 있는 편이고요. 현재까지 약 1070만 개 이상의 지갑이 migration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migration 평균량을 보자면요, lockup 물량까지 합해서 약 450파이 정도씩 지금 지갑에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오픈 네트워크 전환을 앞두고 이 블록체인 수치들이 급격하게 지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단 어제 영상에서도 좀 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transaction 수가 기존의 10배 이상 증가한 것을 볼 수 있고, 이 활성화 주소도 기존의 4배에서 5배 이상 증가하고 있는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이 블록체인이 점점 활성화가 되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현재 OKX 거래소, 비트겟 거래소, 그리고 Gate.io 거래소 등으로 입금되고 있는 파이의 양을 계산을 해보면 약 1억 3천만 개가 좀 넘는 그런 파이가 지금 입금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mainnet 지갑 3개를 제외하고 또 다른 2개 지갑을 조사를 해보았는데요. 이 중 GDIR 지갑 경우도 OKX 거래소의 또 다른 지갑 주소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았는데 이 두 개의 지갑이 서로 연결돼서 자금이 이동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지갑, 이 GAAV로 시작되는 지갑은 아직 어느 거래소 쪽의 지갑인지 명확하지는 않지만 이것도 거래소 입금 지갑인 것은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갑들을 모두 합해봤을 때 약 1억 3천만 개가 넘는 파이들이 지금 입금이 되어 있는 상태다. 그리고 오픈 네트워크로 전환이 되고 이제 거래소 상장이 시작이 되면요, 일단 이 물량으로 파이의 가격 전쟁이 시작이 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미지를 보시는 것처럼 영상을 만드는 시간 기준으로 해서 약 7시간하고 50분 후에, 즉 8시간 후에 콜 옥션 시장이 시작이 될 것입니다. 한국 시간 기준으로는 오늘 오후 4시부터 5시까지 콜 옥션이 진행이 될 것이고요. 현물 거래 시작은 콜 옥션이 종료가 되고 오후 5시부터 시작이 될 것입니다. 물론 다른 거래소에서도 동시적으로 상장이 되겠지만 현재까지 상장을 예고하고 있는 거래소 중에서 가장 큰 유동성이 제공이 되고 있는 거래소가 바로 이 OKX 거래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물 상장을 시작하기 전에 이 콜 옥션을 1시간 정도 미리 시작하는 이유는 콜 옥션을 통해서 수요와 공급을 반영한 이 공정한 개시 가격, 이 오프닝 프라이스를 결정하기 위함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방식을 통해서 가장 많은 주문이 체결될 수 있는 가격대가 이 시작가로 책정이 될 확률이 높다, 이렇게 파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지난 영상을 통해서 제가 파이코인을 OKX 거래소에 어떻게 입금을 시키는지 여기까지 알려드렸는데요. 그렇게 입금을 시키게 되면요, OKX 거래소뿐만이 아니라 다른 거래소도 그렇지만요, 처음에 입금을 했을 때는 보통 거래소의 이 펀드 지갑으로 먼저 자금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은 OKX 거래소도 마찬가지고요. 이것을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이 펀드 지갑에서 다른 지갑으로 한 번 더 이동을 시켜줘야 됩니다. 상당히 간단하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잠시 알려드리자면 거래소마다 명칭이나 시스템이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거의 비슷하거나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펀드에 있는 자금을 트레이딩 지갑이나 스팟 지갑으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스팟 지갑은 현물 거래 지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현물 거래를 할 것이기 때문이고요. 선물 거래도 있지만은 선물 거래는 리스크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제 영상에서 웬만하면 언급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어쨌든 OKX 거래소에서는 이 펀드 지갑으로 들어간 파이를 트레이딩 지갑으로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끝입니다. 페이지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 파이 지갑에서 OKX 거래소로 파이를 전송을 했습니다. 즉 거래소로 입금을 시킨 것이죠. 그렇다면은 OKX에 들어가셔서 이 에셋 여기 부분을 탭을 해보시면요. 현재 보유 중인 코인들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파이를 탭하시면 이렇게 보유 중인 파이 개수와 자산 변동률이 나올 수 있는데요. 아직 파이는 상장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가격이 반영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이 트랜스퍼를 탭을 해주시고요. 현재는 파이가 이 펀딩 지갑에 있는데 이것을 트레이딩 지갑으로 옮기는 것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몇 개의 파이를 옮길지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그렇다면 파이코인이 이제 트레이딩 지갑으로 옮겨졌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현물거래 참여가 가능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콜 옥션 관련 영상이 해외 영상으로는 짧게 짧게 공유가 되고 있습니다. 그 일부분을 가져와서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파이의 경우에는 단 1시간 동안만 이 콜 옥션이 진행이 될 것입니다. 파이와 USDT 이 페어로 콜 옥션을 탭을 하시고 접속을 하시면요. 오른쪽 상단에 제한시간 1시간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왼쪽 상단에는 콜 옥션 ongoing이 보인다면 맞게 접속을 하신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매수 매도 주문을 할 때는 limit order만 제공이 됩니다. 지정가 주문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대로 놔두셔도 됩니다. 즉 여기서 지정가 주문이라는 것은 우리가 원하는 가격을 직접 설정을 해서 매수 또는 매도하는 주문 방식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 현물 거래가 시작되기 전에 우리가 원하는 가격을 여기다가 입력을 하는 건데요. 원하는 매수 매도 가격을 여기에 기입을 하시고요. 원하는 파이 수량을 여기다가 조절을 해서 기입을 하신 다음에 매수를 하시려면 buy, 매도를 하실 거면 셀을 눌러주시면 되시고 주문을 제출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OKX 지금 규정을 보면요. 각 사용자의 총 매수 주문 금액은 5만 달러를 초과를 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경매 종료 5분 전부터는 주문을 취소하거나 수정을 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면 호가창에 매수와 매도 쪽에 가장 많이 주문이 몰리는 쪽이 있을 겁니다. 그렇게 매칭이 되는 가격대가 최종적으로 현물거래 상장가에 영향을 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OKX에서 공지한 이 콜옵션 정책을 보면요. 콜 옥션에서 가격이 맞아서 체결된 주문은 현물 거래가 시작될 때 즉각적으로 이 매매가 완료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1초에서 15초 이내에서 자동으로 처리가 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체결되지 않는 주문들이 또 많습니다. 콜 옥션에서 가격이 맞지 않아서 체결되지 않은 주문은 그대로 주문장에 남아있다가 현물 거래 쪽으로 넘어가거나 아니면 취소 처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현물 상장이 시작되었을 때 오더 북에 주문이 살아있다면 그 후에 시장 가격이 주문과 맞게 되면은 또 체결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은 좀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그래서 우리가 주의를 해야 되는 부분은 이 콜 옥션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매수, 매도 주문을 넣을 때는 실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거래에 참여를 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오후에 파이가 여러 거래소에 동시 상장이 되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도 살펴봐야 하겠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집 밖으로 나가기 전에 날씨를 확인해 보는 것과 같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97,000달러 부근에서 지루한 횡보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매도 라인도 10만 달러에 약하게 형성이 되어 있고 지지 라인도 92,000 부근에 매우 약하게 형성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현재 비트코인 고래 움직임을 보더라도 일부 고래는 지금 매도를 하고 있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갈색 고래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매집을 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최근에 모두 관망하는 느낌으로 지금 이 시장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 지금 취임 한 달이 지났고요. 비트코인의 경우 한 달간 약 12% 이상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호재들도 어느 정도는 파악이 끝난 상태고요. 이제는 암호화폐 관련 좀 더 구체적인 정책의 발표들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 지금 그런 시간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알트코인 시장도 최근에 분위기가 많이 좋지 않았습니다. 다행히 오늘은 전체적으로 조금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리플 같은 경우는 한 7% 정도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스텔라도 같이 5% 정도 상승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리플, 스텔라 모두 미국 코인이기도 하고요. 규제에 민감하게 움직이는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섹터도 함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쨌든 오늘 파이가 상장을 하는데 최악의 상장 기간은 피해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즉 모두가 공포에 질려서 자금을 빼고 있을 때 파이가 상장하는 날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공포 탐욕 지수는 지금 49로 중립으로 어제 공포보다는 조금 심리가 개선된 상태입니다. 물론 작년 말이나 올해 초와 비교를 해보면요, 극단적 탐욕 단계에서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고요. 전체적인 분위기를 전환시키기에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단기적으로 보면 암호화폐 시장은 여전히 공포와 중립 사이에 머물면서 관망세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또 신규 프로젝트가 현재 들어와도 프로젝트 하나가 장기적으로 강한 상승을 계속 이끌어가기 쉽지 않은 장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파이는 워낙 이 대형 커뮤니티가 존재하기 때문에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시장 분위기를 보아서 이런 보수적인 관점도 함께 좀 고려를 해서 오늘 이 상장 분위기를 지켜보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반면 장기적으로 본다면 이런 초기 상장가나 현재 시장 분위기에 관계없이 우리는 이 파이가 우상향할 것이라고 믿고 있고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는 우리가 오늘 이 상장에 너무 큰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이 상황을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제 채널에 초기 채굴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일반 투자자들보다 상대적으로 부담이 적은 편입니다. 물론 초기 채굴자들도 시간과 노력 그리고 장비에 대한 비용들이 존재할 수 있고 이런 투자도 매우 가치 있는 투자 중에 하나일 수도 있지만은 우리가 상장이 되자마자 아, 현재 파이에 몇 프로 물렸다 이런 표현을 하지는 않겠죠. 그만큼 이 파이의 움직임에 그렇게 긴박하게 움직일 필요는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초기 채굴자들은 시장 변동에 좀 덜 영향을 받으면서 장기적인 흐름을 차분히 지켜볼 수 있는 유리한 위치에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게 바로 초기 채굴자들과 거래소에서 매수를 시작하는 투자자들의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네, 그리고 오픈 네트워크를 앞두고 집토앱에서 새로운 포스팅이 올라왔습니다. 잠시 읽어드리자면요. 집토의 파이 네트워크 DApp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 pioneer에게 큰 소식이 있습니다. 집토가 방금 자체 파이 DApp을 출시를 해서 파이코인의 실제 유틸리티를 제공했습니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집토앱은 현재 스텔라, 머니그램과 파트너십을 지금 맺은 신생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번에 파이코어 팀에게 공식적으로 파트너 신청을 한 기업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파이코어 팀에서 이 파트너십 신청을 받아들인지는 지금 공유가 되고 있진 않지만, 일단 이 집토앱 쪽에서는 적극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좀 더 지켜보았다가 나중에 리뷰를 다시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만약 이 집토앱이 파이와 통합이 된다면 궁극적으로 우리가 어떤 점을 기대를 할 수 있을지 살펴보자면, 초반에는 단순히 집토앱 지갑 안으로 파이가 입출금이 가능한 그런 것으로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집토앱에서 빠르게 DEX와 연결이 되어서 이 파이와 USDC 또 스텔라 루멘과도 swap이 되면서 이런 집토앱을 통해서 머니그램 앱을 통해 해당 국가에서 법정화폐로 바로 swap을 할 수 있거나 여러 결제에 파이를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유틸리티가 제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스텔라와 머니그램은 전 세계 40만 곳 이상의 이 오프라인 매장에서 법정화폐와 암호화폐를 교환할 수 있는 이 on and off ramp를 인프라를 구축해 놓은 거대한 생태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코인 텔레그래프에 실린 파이 뉴스를 한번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모바일 기기에서 간편하게 파이코인을 채굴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다. 이는 스텔라 합의 프로토콜을 기반으로 한 신뢰 기반 네트워크를 활용하는 방식으로 비트코인과 같은 작업증명 시스템처럼 높은 전력을 소비하지 않습니다. 덕분에 배터리 소모 없이 하루에 한 번 버튼을 누르는 것만으로 채굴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파이코인의 가격 전망과 시장 변화에 대해서 오픈 메인넷 출시를 앞두고 파이코인의 시장 가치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일부 거래 플랫폼에서는 이 IOU 방식으로 파이코인의 예상 가치가 60에서 70달러 사이에 거래가 되고 있고, 오픈 메인넷이 출시가 되면 현재 IOU 가격이 실제 거래 가격을 반영하는 것은 아니므로 투자자들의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부분을 지금 언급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폐쇄형 기간의 마지막 영상이 지금 될 것 같고, 다음 영상은 오픈 네트워크 전환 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